상급지 아파트 가격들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 전고점 회복을 못해 가격이 싼 구억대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정기적으로 아파트 추천을 받아보세요. 칠 위 관악드림타운 삼십삼 평 구억 이천만 원. 이천삼 년식 삼천오백사십사 세대 대단지로 단지 관리 상태가 우수합니다. 강남까지 오십 분으로 출퇴근이 용이하지만 비역세권으로 버스 환승이 필요합니다. 초중고가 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 교육 환경이 좋으며 동북선 개통 예정으로 교통 개선이 기대됩니다. 단지 내 주차 공간이 넉넉한 편이지만 북문 인근 일부 동에서는 주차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언덕 지형과 부족한 생활 인프라마트, 맛집 등은 실거주 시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육 위 신정 뉴타운 롯데캐슬 삼십사 평 구억 칠천만 원. 이천십사 년 입주한 천오 세대 단지로 동간 간격이 넓고 단지 조성이 잘 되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호선 신정 네거리역까지 도보 십오 분 거리로 접근성이 다소 아쉽고 역에서 아파트까지 오르막길이 있어 여름철 이동이 힘들 수 있습니다. 비행기 소음이 다소 크지만 창문을 닫으면 심한 수준은 아니며 이 점이 가격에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목동 학원가 이용이 가능한 장점과 목동 재건축 이주 수요로 향후 가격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오 위 신정 칠 단지 상록 삼십삼 평 구억 팔천만 원. 신정마을 칠 단지 상록 아파트는 수지구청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앞 버스 정류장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정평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수지구청역 주변 대형 학원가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학군이 우수합니다. 지하 주차장이 있지만 아파트와 직접 연결되지 않으며 지상 주차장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사 위 보라매 이편한 세상 이십육 평 구억 칠천만 원. 신대방동에 위치한 보라매 이편한 세상은 칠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 인근의 십사 년차 단지로 교통이 편리하고 주요 업무지구까지 한 시간 이내로 접근 가능합니다. 주변에 대림초, 대방중, 성남중 등이 배정되며 신대방 삼거리역 주변 학원가도 잘 형성되어 있어 교육 여건이 양호합니다. 보라매병원역과 신대방 삼거리역 주변에 상권이 발달해 있으며 대형 상업지구와 전통시장이 공존하는 지역입니다. 삼 위 송파파크데일 일 단지 삼십삼 평형 구억 구천만 원. 송파파크데일 일 단지는 서울과 하남 경계에 위치하며 생활권은 잠실보다 위례신도시와 가까워 스타필드 등 위례의 인프라를 이용하기 용이합니다. 오 호선 마천역이 가장 가까운 역이지만 종점이라 이동시간이 길고 광화문까지 사십삼 분, 잠실까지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단지는 팔백십이 세대 규모로 임대주택 비율이 높습니다. 마천초등학교까지 도보 십 분 거리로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구에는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이 위 송파두산위브 이십사 평 구억 팔천만 원. 이백육십구 세대 이천십구 년 준신축 아파트지만 세대수가 적고 역과 거리가 있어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성내천을 내려다볼 수 있는 입지이지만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인근이라 소음 문제가 지적됩니다. 아파트 컨디션은 좋고 젊은 거주층이 많지만 주변이 빌라촌이라 생활 인프라가 부족하고 거여초등학교까지의 거리가 먼 편입니다. 계룡역과 도보권으로 연결되어 있어 역세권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위 마곡 수명산파크 사 단지 삼십삼 평형 구억 구천만 원. 마곡 수명산파크 사 단지는 김포공항 고도 제한으로 최고층이 십오 층입니다. 마곡역까지 도보 십오 분으로 역세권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학군 측면에서 서울수명초등학교는 오백삼십일 미터 거리로 초품화에는 해당되지 않지만 정문과 연결된 육교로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발산 근린공원 및 수명산이 가까워 녹지가 풍부하며 대형마트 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도 십 분 이내에 위치합니다.
구억대로 내 집 마련하기 좋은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떨어진 가격이 가장 큰 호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가격이 싼 아파트를 매일 추천받으세요.